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 이제 하시는 말씀이지만, 그러나 이 말씀은 사실은 보편적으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자연인도 믿지 않는 불신자들도요, 이렇게 보면은 악하게 행한 사람은 사실 조, 좋은 어떤 결과가 없어요. 설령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그래도 좋은 일하고 또 좀 성품이 착하고 또 남에게 이렇게 또 뭐 해코지 안 하고 또 적어도 자기의 어떤 일반적인 양심에 의해서 그래도 뭔가 좀 이렇게 세상을 살려고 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이라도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또 그런 대로 하나님께서 좋은 또 하나님 복을 주십니다. 이건 사실이에요. 예. 하물며 이제 우리 믿는 우리 성도들은 오늘 말씀처럼 어, 자, 사랑하는 자여, 우리 성도들이잖아요. 사랑하는 자여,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고 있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면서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아라 그랬습니다. 이게 중요한 말씀이죠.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사람은 무언가를 본, 뭔가를 어떤 사, 어떤 상황에 있어서 보면은 이 본받는 게 있어요. 본받는 거. 어린아이들을 키우면 금방 압니다. 아이들이 뭔가를 흉내내고 본받고 하는 게 금방 굉장히 빨라요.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 속담에 있지 않습니까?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그러니까 어떤 그 악한 것을 자꾸 본받기 시작하면은 그게 한도 끝도 없이 계속해서 또 확장되고 거기에 또 당연히 안 좋은 또 결과나 열매를 맺겠죠. 그래서 이 성경에서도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악한 건 뭐, 뭐 일반적인 악도 있고 영적인 악도 있고 육적인 악도 있잖아요. 그 모든 것을 다 총칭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성도들이 딱 봤을 때, 아, 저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같지 않아. 아, 저건 아니야. 이러면은 보편적으로 그거 분명히 아닌 게 맞을 거예요. 틀림없어요. 아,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어, 이게 악한 건지, 아, 이게 악한 건가 뭔가 또 약간 좀 분별하기 어려운 게 있어요. 또 그런 거는. 근데 그런 건 역시 굉장히 세심하게 말씀을, 말씀에 비춰보고 또, 어, 그와 같은 것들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어떤 지식이나 그런 것들을 또 잘 해서, 아, 이게 나쁜 거네. 아, 이거 좋지 않은 거네. 어, 그리고, 어, 나는 그 공영방송의 그 아나운서들을 보면은 참 불쌍해요. 야, 저 사람들이 참 공부 잘하고 해서 참 저 어려운 아나운서 시험에 합격해서 아나운서 됐는데 기껏 한다는 게 좌파들의 나팔수밖에 안 되네. 어, 아주, 어, 아주 아주 참 안 돼 보여요. 예, 자기들이 하는 그, 어, 그 일이 국가와 사회와 또 많은 사람들을 어때요? 잘못된 길로 이끌잖아요. 어, 이번에 그 와이티엔의 그, 이 귀자 돌림. 아, 나 성이 어떻게 귀자가 들어가니 참. 하여튼 귀자, 귀, 안, 귀 뭐 이런 게 이, 있어요. 그래서 걔 보니까 화교 출신이더만요. 어, 화교. 어. 그 선동 방송 했잖아요. 어, 우파 집회 와가지고 뭐, 우리, 어, 이 탄핵, 뭐, 우리 뭐, 찬성하는 이런 사람들이라고 배경을 또 잘못 잡아가지고 그 현장에 보면 유튜브에 나와요. 거기 있는 우리 우파 분들한테 욕 바가지로 먹더만. 그래도 아무 말 못하고 막 그 카메라맨하고 여기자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막 짐 챙겨 가는 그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봐요. 그 악한 거예요. 그걸 악한 거라. 응? 왜 악한 선동 방송을 왜 그 짓을 합니까? 그러니까 정말 양심이 있으면은, 아, 이거는 잘못된 건데 해서 그 일을 하지 말아야죠. 아나운서라고 하는 아무리 좋은 직업이라도 그걸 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땅에 이렇게 보면은 사실, 사실 엄밀히 보면은 참 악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악한 게 많아요. 예술 분야도 엄청 많고, 문학도 악한 글을 쓰는 거, 이것도 어, 악한 거예요. 또 그, 그런 문학을 추구하는 것도 역시 악한 거고, 어, 그러니까 뭐든지 다 보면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런 거를 본받지 말고, 이거는 그 일에 참여하지 말고, 그 일에 함께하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아라. 어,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해 있으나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다. 여기서 말하는 선은 일반적인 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는 선, 그 두 가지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뭐 예를 들면 그들도 남을 도울 줄 알고, 또 부모님을 공경할 줄도 알고, 어, 또 뭐 연약한 사람을 불쌍히 여길 줄도 아는, 그거 다 선한 거거든요. 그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예. 마땅히 또 우리 성도들은 또 하나님의 계명에 또 잘 주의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려고 애를 쓰는 거, 예. 그것도 역시 선한 것을 본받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해 있으나, 예, 결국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아, 선한 것을 향해서 가는구나, 선한 것을 추구하는구나, 선한 것, 하나님 기뻐하시고 또 음, 다른 사람들을 또 유익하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보면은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은 악한 분이 아니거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성령과 악령, 그 이름 자체가 벌써 명칭 자체가 야, 영도 두 가지가 있는데 악한 영이 있고 또 선한 거룩한 영, 이 선한 성령, 이게 틀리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항상 신령한 거룩한 성령, 늘 우리 성령님의 또 성령의 충만함, 늘 성령이 근심하지 않도록 그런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지만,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은 그런 걸 잘 모르고 분별을 못하니까 자기가 하는 게 이게 선한 건지 악한 건지 잘 알지도 못하고 또 관심이 없을 때도 많아요. 아예 관심이 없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다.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과는 아무 관, 관련이 없다. 이제 그 뜻입니다. 지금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 지금 이렇게 세상을 지금 보면은 이 악한 것을 막 추종하는 자들이 많아요. 악한 것을. 악한 것을 추종하고 악한 것을 본받고 악한 것을 추구하고 이 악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아무 생각 없이 막 사람들이 막 따라가고 흉내내고 그 무리에 막 참여하고 그런 것 자체가 오늘 성경에서 말한 뭐예요? 그만 거예요. 그만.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래서 성도들은 항상 뭐든지 간에 아, 이게 하나님 앞에서 이게 선한 건가 악한 건가 잘 분별을 해야 돼요. 네, 그러려면 우리가 말씀에 잘 알아야 되겠고 또 교리적으로도 잘 분별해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식으로도 이것이 선한 지식인지 악한 지식인지 그것도 역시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말씀을 우리가 또 잘 따라 순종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자신도 자칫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 내가 악한 거를 추구하고 악한 데 빠져 있고 악한 일에 내가 참여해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거구나. 어, 사실 그런 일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고, 예, 또 알면서도 어떻게 보면 또 뭐 어떤 현실이 아, 이런데 어떻게 할 수, 어쩔 수가 없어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비춰보면 어쨌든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악한 것은 아예 가까이 하지 말아라. 접근도 하지 말고, 어, 악한 것을 흉내도 내지 말고, 그런 일에는 아예 참여하지도 말고, 어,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좌파나 사회주의는 공산주의는 악한 거예요. 이건 어느 뭐로 보나 악해요. 정말 악해요. 이건 너무 악해요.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파괴하고 살육하고 그거를 어? 당연하게 여기고 어, 세상을 어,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어, 사람이 죽는 건 당연한 거다. 어쩔 수 없다. 여러분 이게 이게 공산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신념이에요. 신념. 그, 그런 신념을 가진 인간들이 지금 이 나라를 지금 저렇게 집어삼키려고 지금 막 기를 쓰고 막 저 앞에서 저러고 있으니 참 큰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걸 다 보고 계시면서 적어도 우리 성도들이 그러한 일에 우리나라에서 이 교회만, 교회만이라도 그런데 딱 돌아서면은 우리나라는 바로 설 수가 있어요. 근데 교회가 어? 악한 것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지지하고 거기에 참여하고 거기에 동참하고 어, 그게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알고 또 착각하고 오해하고, 자 그러면은 그건 정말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 하여튼 악한 것, 어, 우리가 또 일반적인 악도 많죠. 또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여러 가지 악이 많아요. 이제 그런 것도 늘 조심조심해서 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악에서 구원해 주셨고 악인에게서 우리를 건져 주셨고 악한 일에서 우리를 보살피시는 것처럼 우리도 역시 이 악에 대해서 잘 분별하고 항상 선한 것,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것, 이런 쪽으로 이렇게 계속 가면은 어, 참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많은 면으로 돌보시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참 여러 가지로 복잡하고 사람이 살아가는 삶도 여러 가지로 참 힘듭니다. 그러한 가운데일지라도 오늘 말씀처럼 우리 성도들 믿는 우리는 악한 것, 또 선한 것, 이 둘 사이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셔서 항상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복되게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